1-2 이어서 하기로 하자. 자, 논지 한번 봐봐. 제시문 가나다라 마바를 종합적으로 활용하여 전체 다 뭉뚱그려서 알아니? 인간의 현대사회의 개인의 다양성과 공동체 연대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제시하고, 그러니까 어떤 게 바람직하냐 이런 차원보다는 이런 개인의 다양성과 공동체 연대의 각각의 생각이 어떠냐 이거 물어본 거야. 제시문과 관련해서 바람직한 방안에 대해서, 바람직한 방안, 여기서부터는 바람직한 방안이지요. 구체적 예시를 들어 논하시오. 띄어쓰기해서 500자 정도 쓰는 거야. 그러면 먼저 제시문 가 한번 볼래? 가. 제시문 가는 내용이 뭐지? 자유주의 개념이잖아. 그러면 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거고 공동체주의하고 반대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각각의 행동에 대해서 자신이 판단하고 결정하고 잘못을 저지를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저지르는 해악보다는 개인의 이익이 된다고 판단되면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강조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걸 막을 수는 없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시문 중에 가하고 라는 개인의 다양성을 강조하고 있는 제시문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정리하면 가하고 라가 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제시문에 해당된다. 자, 그 다음에 나 제시문을 보면 이거 가지고 이제 생각해 보면, 자, 원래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 개인의 다양성, 자유주의적 정의관, 자유주의적 정의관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얘가 극단적으로 치다 그러면 이기주의라는 단점이 있고요. 이기주의의 해악을 깨칠 수 있고, 공동체주의라는 것은 물론 이게 공동체가 우선인데 공동체주의가 극단으로 치우치면 집단주의로 흐를 수 있다. 이 각각의 한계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에서 과도한 가라의 주장은 이기주의를 조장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는 공동체주의를 약화시키는 것이라고 판단할 수 있지, 그지? 그럼 결국은 제시문 다에 나온 것처럼 다 읽어봤죠?
네.
개인은 개인주의만 지나치게 주장하면 안 되고 공동체주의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즉, 이 개인의 가치는 어디로부터 비롯되냐면 개인의 능력과 가치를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공동체 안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야. 이게 다 제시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야. 공동체 안에서 발휘해야 된다.
그러니까 개인의 능력, 이거를 강조하더라도 무엇이 전제가 돼야 되냐면 공동체 일원이 되어야 하는 게 전제야. 그리고 가장 바람직한 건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와 더불어 뭔가 유대감을 가지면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자유주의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아닐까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저기 제시문 마에 보면 개인주의에 대해서 공동체주의를 또 지나치게 강조하면, 공동체주의를 지나치게 강조하는 마제시문은 집단주의를 흐를 수 있다는 한계도 가지고 있지만 또 개인주의, 자유주의 입장에서 본다면 개인의 능력과 개인의 선택을 제한할 수도 있다고. 그래서 나 입장에서 보면 이기주의가 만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 입장에서 본다면 이건 자유주의를 제한할 수 있다라는 각각의 상반된 어떤 부정적 결과가 나타난단 말이야. 그래서 그 다음에 제시문 바 읽어봤겠지만 바에서는 여기 지금 보세요. 바에서 나타난 채식주의자의 내용. 바의 내용은 개인의 선택, 개취, 개인의 취향, 채식이라는 것 때문에 가족의 어떤 공동체주의에 대항, 저항이라는 잘못된 그 파국으로 이어졌잖아. 근데 생각해보면 이 개취라는 건 정말 존중받아야 되는 게 맞겠죠. 이기적인 것이라고 판단하기엔 좀 어려운 거니까, 취향이 다르니까, 그지? 그렇다면 영애가 주장한 <coughs> 채식은 개인의 다양성이고 개인의 다양성은 존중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리고 동시에 개인의 취향이지만 영애의 채식은 다른 가족에게 강요하거나 권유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지만 가족 공동체와 개인의 다양성이 균형을 이루거나 공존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균형을 이루거나 공존이 바로 바람직한 개인의 다양성과 공동체 사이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시문 간의 관계를 좀 확인해 봤어. 다시 한번 얘기하면 가라의 개인의 다양성은 마에 의해서 제한될 수 있고요. 바에 의해서, 마에 의해서 공동체주의가 제한될 수 있고 마에 의해서 자유주의가 제한될 수 있다는 점. 바에서도 우리가 아직 찾을 수 있는 건 개인의 다양성과 공동체주의의 균형, 조화, 서로 간의 존중, 소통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게 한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채식을 선택한 영의 입장에서는 개인의 취향인 개취를 존중받아야 되고요. 가족 공동체가 그동안 유지했던 그 육식이라는 질서, 이것도 다른 구성원들은 유지하려고 할 거란 말이야.
네.
충돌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 해결 방식은 소통이야. 상대방의 선택에 대한 이해, 공감, 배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상대방이라 했으니까 서로야, 서로. 상호 간에 배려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배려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 처지를 이해하려면 뭔가 배워야 된다는 거야. 처지를 이해할 수 있는 걸 배워야 된다고. 잘못하면 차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쪽을 선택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집단이 개인을 이해할 수 있는 방향의 어떤 교육이나 뭐 캠페인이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개인도 집단의 질서에 뭔가 질서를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개인적 선택을 하는 게 필요하다. 자, 그럼 여기 지금 구체적 사례를 얘기하라고 했으니까 구체적 사례가 개인주의를 지나치게 주장해서 전체에게 피해를 주거나 전체에게 영향을 주는 게 뭐가 있냐면 층간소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반려견에 대한 얘기, 공동생활에서 벌어질 수 있는 거. 이해돼서 무슨 말이지?
네.
자, 층간소음. 개인의 다양성이라는 개인의 권리를 지나치게 주장한다. 사생활을 주장한다. 그러면 누구도 간섭할 수 없는 거가 되겠죠. 근데 그게 개인의 사생활이 개인의 사생활로 머무는 게 아니라 이웃 간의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잖아. 이건 공동체 질서에 어떤 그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바로 개인주의와 저기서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의 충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반려견 문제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이 충돌이야. 그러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공동체에 살아가는 공동체 질서가 마련되어야 되겠지. 이 질서는 공동체 중심의 질서면 안 돼요. 하나님? 개인, 공동체 질서로 간다면 개인주의가, 즉 여기서는 자유주의가 훼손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 간의 협의가 필요하죠. 절충이 필요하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동체 질서 규칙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개인은 연대의식을 가져야 되고 공동체는 개인의 다양성도 일정 부분 인정해 주는 거지. 그렇게 서로 서로 배려하고 양보해서 나타난 절충안을 통해 규칙을 만들고 질서를 만들면 그걸 지켜나가려는 노력과 실천, 이게 합리적이고 바람직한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누구의 편을 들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게 균형과 조화와 소통과 존중과 뭐 공감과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는 인식이 개인도 권리를 찾고요. 공동체도 질서를 유지하고요. 그래서 개인과 공동체가 연대감을 가져야 된다는 거, 그게 거기서부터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걸 교육시키는 거야. 너는 혼자가 아니다. 공동체의 구성원이다. 또 공동체는 개인의 정말 개인적인 부분의 선택에 대해서 강요하거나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인식이 자리 잡히면 이런 충돌도 적어질 거고 원만한 해결을 하는데도 인식이 바람직한 인식이 있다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 예시답안 보자. 먼저 제시문 가라는 자유주의 입장에서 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해야 된다는 그런 견해를 밝히고 있는 거야. 가하고 라 제시문. 근데 이게 지나치면 지나친 개인주의는 이기주의로 갈 수 있고 공동체주의를 약화시킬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나 제시문에서 그걸 우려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다 제시문에서는 개인이 바람직한 다양성을 추구하는 것은 공동체의 가치와 역할 속에서 정체성을 만들 수 있고 또 유대감을 가진다면 공공선을 추구하는 데 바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나 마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하냐면 정상과 비정상으로 구분해 버렸어. 그러면 한쪽 입장을 취하는 거잖아. 이렇게 됐을 때는 자기중심적 획일성이 너무 강조되는 거야. 그리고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거란 말이야. 자기의 가치관과 자기의 주장만을 강요한다고. 이거 문제가 된다는 거지. 만약에 공동체주의가 그렇다면 개인의 자유가 억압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려를 하고 있는 게 바로 마 부분이야. 정의를 한다면 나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은 공동체주의의 약화를 우려하고 있는 거고, 마에서 우려하고 있는 거는 개인주의를 억압하는 것을 우려하고 있다는 얘기야. 자, 바에서 소외된 개인의 모습은 다양성의 존중만큼 소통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란 말이야. 소외돼 버리면 안 되겠죠. 소통을 통해서 그걸 해결해야 되겠지. 그지? 자, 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공동체주의를 함께 조화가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은 일일까. 그런 것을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인식교육, 형평성이 유지되는 제도, 상호 이해를 위한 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해결책이야, 해결책. 교육시키고요, 제도를 마련하고요, 대화를 통해서 소통하고요. 해결책, 바람직한 해결책. 구체적으로는 어떤 교육이 필요하냐면 다양성의 교육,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인 가치관을 강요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다 같이 공존하는 그런 인식의 교육이 필요하고요. 또 차별하면 안 돼. 상대에 대해서 차별을 방지하는 교육이 필요하다. 이게 교육적인 거고, 두 번째, 공동체 안에서 개인의 선택을 존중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도 함께 마련돼야 된다. 개인의 선택도 존중되고요. 공동체 안에서라 했으니까 공동체는 당연히 존중되고요. 그다음에 공동체에 대한 연대감을 가져야 된다는 건 개인주의의 지나친 개인주의를 극복하는 방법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구성원들이 참여를 지원하는 제도도 역시 필요하다. 자, 자유주의, 공동체주의의 갈등은 아파트 단지 같은 공동주택에서 찾을 수가 있다. 예를 들면 층간소음 문제, 반려동물에 대한 문제, 이게 바로 충돌하는 거란 말이야.
네.
거기에 해당되는 거니까 거기라는 것이 바로 갈등, 공동체주의와 자유주의 사이의 갈등이 바로 거기에서 해당되는 것이 바로 두 가지 문제다. 첫 번째 문제는 층간소음 문제, 두 번째는 반려동물에 관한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입장 차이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절충해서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되는 게 필요하고요. 공동주택의 합리적인 질서 규칙을 만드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풀어가야 한다. 자, 개인의 다양한 관심사, 이거 존중해야 되고요. 공동체 구성원으로서의 연대감, 이것도 필요하고요. 서로 소통하는 노력이 지속한다면 공존이라는 거, 조화라는 것이 한층 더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해결책을 사실은 아주 디테일하진 않지만 관념적이고 추상적으로 해결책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 이게 이제 시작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아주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또 다른 해결 방법이 필요하겠죠.